네, 오늘은 우리 가족들이랑 경주에 지금 보문 호수에 와 있습니다. 이렇게 다 호수가 보이시죠? 호수 보이면서 이 안에서 자연과 함께 또 우쿨렐레를 치면서 또 오늘 또 찬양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찬양 제목은 여호와 이레, 그러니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음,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여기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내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우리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네, 오늘 주가 일하시네를 연주했고요. 또 곧이어 다른 곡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